일한 거 보면 참 잘 쳐. 그 노래를 좀 못하는데 어깨 살살살 일하면서 춤추는 걸 잘해.
아니다. 당구주먹 해보는 거에 해마차 있고 막 모두 있어 싼 게 막 신랑이 나가고 더, 더 홍을 느끼는 기라.
그래서 뭐 사실은 그저 그 저 저 저 뭐이고
여행을 가면. 박수 춤을 잘 생긴 것도 똥장마가 해고 배는 부르지 이래.
살짝살짝 추는 잘 추잖아요.
이리 몽둥이 수건 해서 쓰고 막 이리 놈이 있어 싼 게 그 신이 나고 더 그래 그런 게 동생이 말아 굵기라.
저 친구가 친구가 누구냐면 저 제일 저 옥다리가 친구가 아니고 저 세움
근데 가서 그런다고.
아, 최옥다리가 그 저게
오오 오 오 고모
오갑수 집에
국수는 잘한다.
오갑수 건너편 집에 누구요? 그 저 미장을 한 여자 빼빼
아, 그 시기 옷은 저거 뭐야.
오순자 지금 지금 엄마가 이거 지금 엄마가
빼빼다. 저 엄마가 저 얘는 서울 형님 형님네
지금 고모 빼빼 빼짝 마른 거 그게 저 자주 고맙지 친구가
고모 고모 빼짝
잘 찍었어?
놀러 갔다 가면 난 맨날 거기 갔어. 나 엎혀갖고 가면 거기 갔어. 고모가 나, 너 엄마가 나 업어서 업어다녔다 맨날.
그게 오, 오 안수 저거 고모.
어, 맨날
오순 오순 오순자 저거 고모지. 오순자 저거 엄마 말
나는 이상한 게 있어.
오늘도 저 엄마는
엄마는
어떻게 그런 때 기억이 다 그런 기억이 어찌 다.
아버지가 이제 이제 살았으면 구십일.
그냥 엄마가
아버지가 이십오 년생.
어.
최영자 이야기는 나 최영자를 잊지 못하는 게 이 참 말을 안 들어.
아버지 어머니는 구십 살.
<laughs> 최영자가 말을 안 듣는 게 일정 때는 말이요. 밖에서 있잖아.
뭐 살았으면 그랬다 그죠?
밖에서에다 물, 완전 철사로 인한 밖에서 집집마다 밖에서가 있어야 돼.
뭐야? 일하러 댕겨, 세상.
그래서 일본말로 그게 물통이 바케스거든.
다니지.
바케스에다가 물 한 통 하고 또 모래 한 가마 하고
일하러 댕기면 평생 다녀.
평생 다니면 좋겠어.
그러다가 짚으로 깨갖고
안 하면 손해라.
이래갖고 해놨거든.
막대기에다가 불 끄는 거 요거 하나
방아수 방아수
몸이 아프면 못하지.
또
돈이 문제가 아니고
방아사
방아쇠 이제 하나 해갖고
다녀라.
아, 몸이 아프면 못한다.
해갖고 방아수
방아사.
그때는 어쩔 수 못하는 거지.
방아사 그다음에 이제 불 끄는 이게 우리 집에 세 개씩 꽂아놓고 그런 데가 있어.
어, 그럼.
우리 집 가게집 앞이라도 그걸 해놓거든. 날 더우면 청년은 그 반스를 입었는지 어쩐지 쫄락쫄락쫄락 나와갖고 밖에서 안에 딱 쏙 들어가게.
근처에 갔나? 어? 근처에 갔어?
그럼 밖에서가 밑이 좁잖아.
말을 안
그러면 딱 넘어져.
딱 너무 좋아.
넘어져갖고 뺑 울면 청년은 뭐 흙이 차.
재수씨, 최사장 갔어? 뭐 하는데?
그래가지고
이거 싸웠더라고 너는.
그래서 엄마가 엄마랑 그거 가서 딱 씻겨갖고 옷 갈아입히고 또 들어가.
또 들어가. 또 쏙 들어가 있어.
그래갖고
제, 제가 저것같이 말을 안 들을까 이래.
맨날 한 여러 대만 서너 번씩 가보니라.
뭐, 난 전혀 모르니까.
그걸 그래 기억을 하고 있더라니까.
그런
이래 뭐라는 게 아니고 바케스 안에 들어가지 마라 하면은 바케스까지 같이 들어가갖고 넘어져갖고 꺼내갖고 옷 갈아입혀 놓으면은 또 간대요.
그런 기억을 하고. 아, 그러니까.
그걸로 땡기고.
우리 집 고향하고.